며칠 동안 정말 더워서 이 열대야가 계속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다행히도 어제와 오늘은 조금 서늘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또 오늘 이 시간에 만날 수 있음을 어, 이 시원한 오늘날의 이 하루를 내어서 어, 참석하고 이렇게 또 운영회의에 참석해 주셔서 정말 올 하루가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원장님과 그리고 어, 도예 과장님 그리고 어, 윤금전 어, 총동회장님은 저희 대학원 어, 후배라서 더욱더 어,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사실 여성 지도자 과정이 어, 몇십 년 동안 그 예산안이 아마 딱 정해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작년 어, 도지사 간담회 때 직전 회장님이신 김영 회장님께서 그 전, 어, 이 사계대학교 원들이 모인 자리에서 도지사한테 뭘 원하느냐고 아마 한 말씀, 아마 김영 회장님이 저희들 어, 예산안을 좀 더 해줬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린 결과 올해 아마 아, 이십, 한 칠 퍼센트 정도 더 높은 예산안이 어, 편성이 되어서 각 이십칠 기들이 좀 더 알찬 교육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아마 올해는 가진 것 같습니다. 이게 아마 김영 회장님 덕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제가 받을 복이 많은 사람인지라 회장님 덕분에 올해 각 학교의 예산안이 좀 더 풍성하게 되어서 아마 과장님도 아마 열심히 저희들을 위해서 애쓴 걸로 알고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 저희들 어, 워크샵에 대한 예산안은 사실 한 또 이 나라의 재정이다 보니 조금은 감축이 되었지만 그 적은 예산안으로 아, 어떻게 하면 이 사계대 여성 지도자들이 어, 하, 하루 하는 워크샵이지만 상반기 워크샵이었지만 아, 좀 더 뭘 알차게 어떻게 하면 진짜 좀 더 해줄 수 있을까를 저희 협의회 임원진들이 무척 고민도 하고 많은 답사를 한 결과 어, 일 차 어쨌든 지적장애인들과의 하루는 정말 즐거웠었고 그리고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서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 이제 저희들도 어, 예산안으로 아마 체육대회를 할 것 같습니다. 그거는 뭐 물론 제 협의회 회장으로서 발로 열심히 뛰겠습니다. 하지만, 어, 혼자서만 뛴다고 해서 이 체육대회가 잘 되리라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각 대학의 부회장님들과 일반 이사님들이 다 도와주셔야만 전 회원들이 그날 하루 하나가 되는 행복한 마음으로 체육대회를 개최할 수 있을 것이고 한아름의 선물을 가져갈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테니 많은 학교에서 많이 협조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각 학교에서, 어, 불우이웃 돕기 일일 잔치도 정말 많이 하고 또, 어, 이십칠 년 만에 이번에 인제대학교에 체육대회를 갔었는데 거기서 인제대학교, 어, 총동회장님께서, 어, 어쨌든 뭔가를 팔아가지고 장학금 주는 어떤 행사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 인제대학교에서도 이십칠 년 동안, 어, 여러 지역에 이렇게 여지회가 모이다 보니 정말 파벌이 많았는데 이십칠 년 만에 이 체육대회가 정말 성황리에 진짜 열심히 하셨다는 거 인제대학교 총동회장님한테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창원대학교에서도 아마, 어, 농아인들 돕기 위해서, 어, 아마 뭔가를 판매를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많은 돈을 어떻게 하면, 어, 누구한테 도움이 될까, 어, 총동회장님이 생각하셔서 저희 아마 체육대회 때 우리 저 부회장님들하고 의논해서 그날 아마 농아인들에게 아마 삼백만 원이라는 기금을 조성하셔가지고 아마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남대도 아마 먹거리 장터를 해서 아마 기금이 마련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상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거기도, 어, 사천에 있는 어떤 단체에다가, 어, 하기 위해서 지금 아마 기금을 모-, 마련하셨다 하는데 아마 이 사 대 대학에서 우리가 엄마로서 여성으로서 씨이오로서 이 자리를 진짜 열심히 봉사하고 뭔가한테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어떤 분들로서, 어, 열심히 살고 있다는 것, 한 번 더 여지회의 발전을 충분히 나아갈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항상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또 오늘 이 어쨌든 이 또 이렇게 오셔서 언제라도 항상 웃음 가득한 나날들 되시고 항상 가정에 웃음꽃 만발하시고 행복한 나날들 되시길 빌겠습니다.